안녕하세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의 줄임말이고, 이야기 치료와 드라마 치료를 계속 배우고 연구하고 활용하고 있는 정신건강 전문요원 지경주가 개소한 1인 연구소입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은 2020년 8월 16일 일요일 오후 4시입니다. 역대 최장 기간인 54일 동안 이어진 중부지역 장마가 오늘부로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장마와 무더위, 그리고 코로나19에 대처하는 우리 모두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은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200명을 앞두고 미리 촬영한 것입니다. 200명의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심리극을 알게 된 지 이제 30년 되었고 심리극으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저는 심리극과 관련된 특정 단체에 소속되지 않았고 주로 방송용 카메라가 닿지 않는 정신건강의학과 병원, 비밀보장이 전제된 사회복지 관련 시설 등에서 활동하다 보니 심리극 분야에서는 인지도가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명의 구독자를 맞이하게 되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2019년 12월 26일 본격적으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후로 4개월 단위로 100명씩 구독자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아마도 4개월 뒤에는 구독자 300명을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기대됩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구성하는 콘텐츠는 대부분 2016년부터 2019년까지 4년 동안 운영해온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의 자료들입니다. 음성정보 위주의 영상이다 보니 유튜브의 특징을 잘 살리지 못했습니다. 최근 저는 시각적인 정보를 좀 더 많이 전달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이드치연구소 활동 기록입니다. 애란원 심리극 평가 모임, 국립춘천병원 심리극 보수교육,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부모교육, 이드치연구소 모임, 장마, 부산과 서울, 드라마 치료라는 제목으로 2020년 7월부터 시작해 8월 16일 현재 총 5개 영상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가급적 1, 2주에 한 번 정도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영상으로 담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이드치연구소 활동 기록을 통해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도는 나전달법 연습을 위한 나너 나 진아입니다. 나전달법의 대중화를 위해 기획한 것으로 시어머니의 언어폭력 대처하기, 부담스러운 고백 대처하기, 쇼핑센터에 드러누운 아이 대처하기, 돈 안 갚는 친구 대처하기, 사고친 직원 대처하기, 전세금 빼달라는 자식 대처하기라는 제목으로 2020년 7월부터 시작해서 8월 16일 현재 총 6가지 영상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사고친 직원 대처하기는 상대적으로 높은 시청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급적 1, 2주에 한 번 정도 일상 속에서 나 전달법을 활용하면 적절할 만한 상황을 꽁트로 꾸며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현재 다양한 분들이 재능 기부로 출연해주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이드치연구소 활동을 꾸준히 도와주고 계신 활동가 여러분, 그리고 이드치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저 지경주, 저의 아내와 어머니께서 출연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재능 기부로 출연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은 기본적으로 심리극 중심의 드라마 치료와 관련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드라마 치료를 배우고 싶은 분, 드라마 치료 활동 중인 분, 드라마 치료를 경험하고 싶은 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은 드라마 치료 관련 정보뿐 아니라 정신건강을 증진하고 유지하는 데 참고할 만한 방법들도 공유합니다. 정신건강의 관점에서 보는 정상의 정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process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풀어보면 과정이라는 뜻인데, 우리의 삶을 다양한 일들의 연결로 보면서 이것을 삶의 과정으로 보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즐거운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고 화나는 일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배우고 깨닫고 반성하고 반영하며 산다면 우리의 삶은 보다 풍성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process의 관점에서 보는 정상입니다. process 관점에서 본다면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은 시간이 지날수록 음성 정보보다는 영상 정보의 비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영상 편집 기술이 조금씩 향상되고 있습니다. 몇 달 뒤 구독자 300명 영상을 업로드할 시기가 되면 보다 더 향상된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